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과장.
최우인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이제 차량들이랑 모델들은 이월에 온라인 에디션 음. 모델 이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고, 날짜가 언제죠?
어, 저희가 십 일, 다음 주 월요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영상을 그래서 이제 빨리 올려야 돼요.
네. 맞아요. <laughs> 급하게.
네, 그래서 일단은 이월 십일 오후 세 시입니다.
<laughs> 네.
선착순이고요. 저희가 이번에 굉장히 핫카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팀장님.
맞아요.
네.
네.
그래서 핫카들 어떤 건지 설명해드리고 몇 대 들어오는지, 그리고 잡으실 수 있는 이제 꿀팁, <laughs> 고객님들께서, 어, 잡으실 수 있는, 그래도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저희가 매달 진행하면서 <laughs> 터득한 노하우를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고객님들께서 저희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음. 음. 맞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문의 주시고 뭐 나는 근무 때문에 못 잡는다 하면은 저희가 또, 네, 요즘 피씨방 열심히 가고 있거든요.
저희한테. 네. 네.
네, 그래서 얼마 전에 가서 만 원 결제해놓고 왔기 때문에 <laughs> 맛있는 게 또 많아.
<laughs> 네.
핫바도 있고.
아, 그렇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밥 먹으면서 잡으면 되니까, 네, 한번 문의 주시면, 네.
네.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첫 번째 차량 한번 살펴볼까요? 네, 첫 번째 차량은 어떤 차량이죠, 과장님?
삼이공아이 프로 모델입니다. 프로 모델이고, 이제 다른 옵션이 저희가 여기 체크가 돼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다른 거에 비해서 달라진 점이 이제 섀도우 라인이 체크가 돼 있어요.
음,
라이트 부분이 섀도우 라인이라고 돼 있는 게 저희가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블랙으로 마감돼 있는 걸 저희가 섀도우 라인이라고 합니다.
그쵸.
이게 추가가 돼 있고, 그리고 삼이공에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surround view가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게 추가가 돼 있습니다. 아, 그게 추가가 돼 있고, 그리고 M스포츠 프로 옵션이 이제 M 시트벨트 라인 세 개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black kidney grille은 M팩이면은 사실 원래 들어가 있기는 한데 그거 있고, 리어 스포일러가 블랙으로 또 마감이 돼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저거 같아요.
레드 시트.
네, 레드 시트 원래 안 들어오잖아요. 저희가 요즘에 뭐 아이보리 그리고 브라운 이렇게만 들어오고 있는데 레드 시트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예쁩니다. 네.
맞아요. 예, 이 레드가 또 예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레드를 원하셨다. 그럼 지금입니다.
네.
지금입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도 뭐 개소세 이제 인하된 가격 기준했을 때 육천이백사십만 원. 뭐 이 정도, 네.
백이, 백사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일반 모델이랑.
네, 맞아요.
그럼 이거 안 하실 이유가 없죠.
맞아요.
서비스도 들어가 있는데.
근데 못 잡으면 어떡하지?
그, <laughs> 고객님들이 잡으시면 됩니다.
<laughs> 네.
물량이 그래도 좀 있어요. 막 엄청 많지는 않은데 도전해볼 만한 물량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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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가 전국 물량은 삼십 대고요.
네.
제가 여기 저희 한독 물량 지금 다운 받아서 왔거든요. 저희 한독이 그래도 딜러사가 크기 때문에 타 딜러사보다 기존 물량 자체가 많아요.
맞아요. 음, 음.
다 떠 있다고 해도 뭐 어떤 딜러사는 실제 그 물량이 한 대인 거고 어떤 딜러사는 뭐 다섯 대인 건데, 저희 같은 경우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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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삼십 대 중에 다섯 대가 한독 물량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 심현아 과장 또는 한독모터스 <laughs> 수원전시장 최우인 팀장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시는데, 사실 담당자 선택은 그 다음 부분이고, 네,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한독 수원을 먼저 선택하시고 금융 체크하실 때 꼭 현금 체크하셔야 됩니다.
어, 네,
금융 상품 선택하시면 안 되고 현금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을 결제, 그 계약금 결제하기 전에 그때 예, 골라서, 어, 뭐 마음에 드시는 분 아무나 그냥 골라서 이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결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결, 하기 전에, 네, 둘 중에 골라서 <laughs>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아, 이게 가장 핫카인 것 같아요.
야, 제일 핫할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일단은 오 시리즈인데 저희가 원래는 컬러가 새까만 블랙은 안 나왔잖아요.
그쵸.
예.
블랙 사파이어가 없죠. 어.
예, 없죠. 근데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블랙 사파이어가 옛날 X five 오공이 블랙 에디션 같은 느낌으로 지금 에디션 모델 나오고 있고, 아까 저희 현아 과장이 얘기한 것처럼 섀도우 라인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 kidney 그릴 이거, 예, 저희 <laughs> 아, 예, 중요하죠.
음, 그죠, 그죠. 네. 그죠, 그죠. 블랙 프레임 이거 항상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거 기본 적용돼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요 컴포트 시트는 어떤 거죠, 팀장님?
그리, 음. 컴포트 시트요?
<laughs> 여기 옆에 사이즈 조절을 해주는 거랑 <laughs> 네, 그게 추가로 들어가 있는 게 컴포트 시트입니다.
네. 컴포트 시트 들어가 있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십 인치 저희가 이제 제트 블랙 휠, 요게 이제, 예, 오삼공아이에 실제 들어가는 이 휠이 지금 그냥 금액대 많이 추가 안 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멋있죠, 멋있죠. 네, 네. 또 옆에 보시면 이제 레드 캘리퍼, 프로니까 또 레드 캘리퍼 적용돼 있어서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찾지 않을까.
네. 아, 네. 맞아요. 네.
이거 몇 대 들어오나요?
자, 블랙에 블랙 시트가 저희가 일곱 대.
아, 그래도 도전해볼만 합니다.
오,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죠?
이 정도면.
네, 네.
<laughs> 일곱 대만 해볼만 해요.
그리고 아이보리 시트가 네 대.
네네.
네, 네 대. 총 열한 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뭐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거는 저희한테 맡겨주셔도 바쁘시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맞아요.
뭐 한 대 뭐 이런 거 아니면은 네, 가능할 것 같아서.
네, 가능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는 방법을 지금 그냥 잠깐 알려드리면 일단 Bmw 온라인샵 들어가셔서 회원가입 먼저 해주세요.
음, 음. 그쵸.
회원가입 하시고 핸-, 일-, 인증까지 다 하셔야 됩니다. 고객님 회원정보에다가 핸드폰 번호까지 기입 다 하셔야 되세요. 그렇게 안 하시면 마무리가 안 돼서 안 넘어가집니다. 음. 그것까지 마무리 작업을 다 해두시고 월요일 전에, 안 되면 뭐 월요일 오전에라도 해두시고 난 다음에 로그인을 먼저 미리 해보세요. 온라인샵 들어가셔서 제대로 로그인이 되나 안 되나. 어, 그것까지 오케이 확인했다. 그럼 내 핸드폰에 패스 앱을 깔아주세요. 패스 앱을 깔고 인증하는 것까지 싹 다 준비를 해놓은 다음에 미리 세 시 되기 한 십 분 전, 오 분 전에 로그인 하시고 네이버, <laughs> 네이버 시계를 켜두고 이제 카운트다운을 보세요.
음.
<laughs> 그리고 계속 새로 고침을 눌러서 뜨면 바로 잡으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인증을 하셔야 돼요, 고객님께서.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패스 어플로 할 거면은, 어, 그, 저희 컴퓨터로 하지 마시고요.
네.
핸드폰으로 하시는 게 무조건 빨라요.
핸드폰. 네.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온라인샵 들어가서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책상 선택, 그리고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 그리고 온라인 예약하기까지 누르고 인증까지 하셔야 그게 고객님 차예요.
네.
네.
그게 안 넘어갔다?
<laughs> 네. 네, 실패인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실패인 거기 때문에 그 작업을 다 해두시고 <laughs> 다 마무리 해두시고 이제 딱 세 시간 이렇게 기다렸다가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은 무리 없이 이제 원하신 재고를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스페셜 에디션으로.
네. <laughs> 뭐 할인도 그리고 스페셜 에디션이어도 나쁘지 않게 들어가고 있으니까 뭐, 뭐 만들어 볼게요, 저희가.
<laughs> 네. 아이, 나빠도 뭐, 예, 직접 잡으시면 저희가 할인을 더 <laughs> 해드릴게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어렵지 않습니다.
네, 직접 잡으시면. 네.
네, 해볼 수 있어요.
네. 네.
일단 그렇게 하시는 거고 이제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이것도 핫해요. 그죠?
음, 그죠, 그죠, 맞아요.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X5 삼십디. 아, 진짜 안 들어오잖아요, 차.
음.
안 남아요, 차도. 기-, 제 고객님도 기다리다 기다리다 안 들어와서 그냥 <laughs> 가솔린 사셨거든요.
음.
일단 그 모델 중에서도 또 건가요?
드라이빗 그레이 들어옵니다.
드라이빗으로 들어오는 거구나. 되게 간만에 들어오네요, 드라이빗 그레이.
네. 사공디에 들어오다가 안 들어왔었는데, 음.
네, 그러니까요. 어, 어, 그냥 딱 봐도 뭐 제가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그냥 <laughs> 보이시는 거 그대로입니다. 그대로고 제일 큰 거 후륜 조향.
맞아요.
후륜 조향 들어갑니다.
이십이 인치 휠에 후륜 조향 들어가 있고 스페셜 컬러에 프로 패키지 들어가 있는데 일억 이천구백삼십이다.
네. 아, 그럼 안 할 이유가 없죠. 아, 무조건 하셔야죠.
네. 그리고 고객님들 저희 X5 사공아이 M 스포츠 십 인승은 안 되고요. 오 인승에 저희 피원 모델이 또 후륜 조향이 지금 네.
맞아요. 지금 이제 추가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 되게 경쟁력이 좋아졌어요.
맞아요. 후륜 조향 중요해.
물론 차값이 오르긴 했지만 그만한 옵션 값인 하다.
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아, 실제로 운행해보시면 진짜 다르기 때문에 후륜 조향 들어가 있는 차랑 안 들어가 있는 차랑 그래서 오 인승이 좀 경쟁력이 좋아졌다.
맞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이게 이거랑 오 시리즈랑 삼이 가장 핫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몇 대 들어오나요, 차?
아, 맞아. 이 차량은 저희 전국 물량은 이제 삼십 대 한정이고요.
<laughs> 여섯 대.
여섯 대. 네.
네, 여섯 대.
<laughs> 여섯 대 들어옵니다.
이것도 할만합니다.
할만합니다.
근데 핫카예요.
네.
아, 어, 핫카라서 하, 해보실 만은 하긴 한데 바로 잡아야 된다.
아, 핫하죠, 핫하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다음.
다음 거.
어, 칠오공이 페리도트 그린 에디션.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 난생 처음 보는 색깔이에요.
<laughs> 한번 볼까요?
<laughs> 네.
어,
오. 음, 일단 뭐 크리스탈 헤드라이트는 뭐 똑같이 들어가는 거고, 뭐 요거는 약간, 어, 휠이 조금, 네, 그런 느낌이고, 칠오공이네요.
다 들어가 있는 거고 휠은 디자인이 다르네요. 약간 마차 디자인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하이브리드고.
하이브리드고, 네.
뭐 다른?
크롬, 어, 크롬 라인으로 익스테리어 들어가 있고, 네.
네, 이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메리노 가죽은 뭐 다 동일하고 바울슨 앤 윌킨슨 글라스 이것도 다 동일합니다.
네네. 그래서 스페셜 컬러, 네.
스페셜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다른 건 지금 다 동일합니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
이 차량은 저희가 전국에 이제 저희 한독에는 세 대, 네, 세 대 들어옵니다.
네, 세대.
네.
음, 그 가격은 이억 구백사십만 원이네요.
그럼 칠백사십이 오른 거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이제 그냥 스페셜 컬러에다가 지금 휠 디자인만 지금 좀 다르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휠 디자인 좀 다르게 들어가 있고.
네. 음, 이거는 근데 구매하시면은 희소성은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러니까 좀 나만의 차를 좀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일하면서 처음 보는 컬러다 보니까, 네.
어, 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완전 처음 보는 컬러라 가지고.
그래도 앞에 차보다는 좀. <laughs>
지금 저희가 온라인 에디션 이거 말고도 지금 몇 개 조금 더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게 이제 일반 모델 오삼공 아이 프로 진짜 소량 세 대, 화이트의 모카 두 대랑 브루클린 그레이의 모카 한 대 들어오고요.
네. 맞아요. 화이트랑, 맞아요. 오이공 아이.
그리고 오이공 아이 프로 모델도 한, 뭐 한 대, 한 대, 두 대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요것도 그냥 잡는 순으로 그냥 임자.
네. Oxide gray 뭐 하나, 화이트 하나. 예. 음. 맞아요.
<laughs> 네, 잡는 순으로 임자로.
근데 제가 해보니까 내가 진짜 빨랐어도 한 대면은 저보다 빠른 사람 무조건 한 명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뜰 때 무조건 잡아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오 시리즈 이런 거 일곱 대 이런 거 가능성 굉장히 높거든요.
네네네. 네. 그냥 높죠. 일, 일단 네 대 이상이다?
예.
그럼 잡을 수 있어요.
어. 어, 맞아요.
<laughs> 네 대 이상이다? 그럼 좀 해볼 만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객님들께서 나는 이제 좀 에디션 모델을 원래도 봤었는데 내가 좀 놓쳤다.
네. 음, 음. 네.
시기 놓쳐가지고 내가 프로 모델 못 샀다. 그럼 지금입니다. <laughs> 지금. 계속 찾으셨던 분들 많으셨는데 재고 있냐? 나중에도 물어보셨던 분들 너무 많았었잖아요.
맞아요. 예. 저희가 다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다시 연락을 좀 주세요.
저희 영상 올라가면 주말 보시고 연락 주셔서 이제 이월 십일에 못 잡으셨던 분들, <laughs> 이제 못 잡으셨던 분들 이번에 꼭 잡으셔서 이제 요 스페셜한 요 에디션 꼭 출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외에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릴 거고, 엑스 식스도 all black edition 들어오죠?
<laughs> 네. 음. 네, 그거랑 D, 사십디랑 사십, 엑스 파이브 사십디랑 어, 사십디 들어오더라고요, 하나.
가솔린. 네. 아, 사십디, 어, 엑스 파이브가 사십디가 들어오고, 엑스 식스가 사십아이 all black 에디션 들어오고, 이제 네, 요 정도로 저희가 온라인 에디션 좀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올블랙 에디션. 네, 그리고 뭐 그 외에 원래 저희가 했던 아이 세븐 엠 칠십, 엠 이사공 아이, 그리고 삼 시리즈의 뭐 드라빅 그레이 아니면 탄자나이트 블루, 네, 요런 거 이제 다 들어오고 있고요.
음, 맞아요. 어, 어, 어.
일단은 X5 사십디 같은 경우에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화이트에 아이보리 시트 하나, 카본 블랙에 블랙 시트 하나입니다. 그래서 쉽지는 않겠지만, 네.
잡기가 사실 그래도 이제 요거는 저희가 정보를 드렸으니 고객님의 그 손에 달렸습니다.
음.
이거 <laughs> 저희 손에 안 달렸어요. 이건 고객님 손에 달렸기 때문에.
네. 한 개짜리는 사실은 핸드폰으로 인증해주신 속도를 저희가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에. 에, 고객님 핸드폰으로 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자동으로 탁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네, 맞아요.
네.
그렇게 해주셔서 잡으신다면 저희 둘 중에서 아무나 뭐 마음에 드시는 분 <laughs> 아무나 선택해 주시면 저희 둘이 어차피 조건도 똑같고 나가는 서비스도 똑같으니까 이제 뭐 골라주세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아무나 이름 마음에 드시는 분으로.
네. 공평, 공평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하나하나. <laughs> 네.
그렇게 하셔서 이제 진행해 주시면은 저희가 알아서 나머지는 저희가 알아서 진행 잘 도와드릴 테니까 이월 십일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미리미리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의 최우인 팀장.
심현아 과장이었습니다.
안녕.